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죠? 간단한 영어 대화 재밌습니다. 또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이에요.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30번 내지 50번 신나게 읽으세요. 바를 정자 쓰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한국말로 요약해 놓고 한국말 한번 보고 줄줄줄줄 떠올릴 수 있도록, 잘 안 떠올리면 5번 더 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50번 채우시면 줄줄 나옵니다, 여러분. 네, 하지만 내일 가면 까먹지만 그래도 많이 남아있어요, 머릿속에. 네, 내 머릿속에 나도 모르게 지금 세월이 가면서 내 머릿속에 씨줄 날줄로 계속 엮고 있어요. 내 실력이 촘촘해지고 조밀해지고 있습니다. 눈에 안 보여서 지금 힘드신 거예요. Look at this. 뭐뭐를 보다죠. Look at이. 이걸 봐. 이걸 봐. 이렇게 되죠. Look at this. Look at 아니에요. Look at 하시는 분도 많아요. 40%예요. 아니고 look at 아니고 look at. 크 발음이 나야 됩니다. Look at this. 이걸 좀 봐. 나를 봐라 그러면 look at me가 되는 거죠. This is the schedule. 이것이 스케줄이다. 예정표죠. 일정표. For 뭐뭐를 위한 field trip은요. 답사 나 현장 학습을 얘기하죠. field가 들판에 여행 가는 거죠. 들판에 여행. 그러니까 학교 교실 내에만 있는 게 아니라 들판으로 직접 여행 가서 살펴보는 거니까 답사, 탑이 아니라 답사 혹은 현장 학습을 위한 스케줄표가 이것이 스케줄이다. 예정표이다. Oh, we are finally leaving. R-I-N-G죠. 예. 우리는 마침내 next week, 다음 주에 떠나는구나 이런 얘기예요. 현재 진행이죠, 원래는요. 그래서 떠나는 중이다인데 다음 주랑 틀리죠. 다음 주는 미래죠. 미래 부사랑 같이 쓰이면 떠나는 중이다 현재 진행이 아니라 미래의 뜻이 가져요. 그래서 떠날 거네, 떠날 것이다. 우리는 마침내 다음 주에 떠날 것이다. 떠난다 라는 뜻이에요. 현재 진행이 미래도 나타낸다 라는 거예요. 와우 와 하고 이제 신나는 거죠. There are가 두 줄이고요. 뭐뭐가 뒤에 거가 있다예요. 하나 있을 땐 there is가 되고요. 여러 개 있을 땐 there are예요. Activities가 복수죠. 그래서 there are가 나왔어요. Activities가 주어예요. 이게. 예. Lots of는요. 많은이란 뜻이죠. 뭐랑 같나요? A lot of랑 같아요. 많은 뒤에 거. Activities가 복수니까 much랑 같아요. many랑 같아요. 그러니까 lots of는 a lot of랑 같고 many랑 같을 때가 있고 much랑 같을 때가 있죠. 예. 그래서 셀 수 있으면 many랑 같고요. 셀 수 없으면 much. 그런 양으로 세면 예. A lot of나 lots of는 양도 되고 수도 돼요. 그러니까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재밌는 fun, 재밌는 activity, 활동이죠. 활동, activity에서 나왔죠. Y를 I로 고치고 es 붙여서 활동들 복수형이 된 거예요. activity 해서 acti 이거는 발음 나요. T는 발음 나는데 뒤에 거는 but t에서 약화되죠. activity에서 activity, activity, D로 약화되죠. activity, activity, activities, activities 활동들, activities, activities 연습하시는 거예요.
Yes의 줄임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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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이렇게 돼요. 그래, we will go. 우리는 갈 거다. To 뭐뭐로 워터파크 갈 거다. 물놀이 공원이죠. 워터파크. Water에서 약화되죠. Water, water, water까지 약화되죠. 워터파크. 물놀이 공원으로 갈 거야. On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에죠. 날이나 요일은 on을 씁니다. Of 뒤에 거 의죠. 그 trip, 답사의 두 번째 날에는 물놀이 공원에 갈 거다. 그러니까 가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놀이도 해야죠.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의 서수죠. 서수. 기수는 1, 2, 3, 4 하나, 둘, 셋, 넷. 서수는 순서를 나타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할 때 서수는 the를 붙여요. 그래서 on second day 아니고 on the second day the까지 붙인다는 것. 네. Right. 그래 맞아 이 말이죠. Light, light, light은 불빛입니다. 아니고 right 해야 돼요. R 발음 중요합니다. R 발음. 네. 그래서 R 발음 요즘 잘 굴러가시나요? 굴러가시는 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R 발음 내가 아직도 신통치 않다 하신 분은 계속 꾸준히 연습하셔야 돼요. R 발음만 잘해도 영어가 상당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러분. 네. Light 아니고 right이죠. Right, right, right. 여기 스타카토 right 하지 않고 right, 우라를 한 박자에 ra, ra, right, right, 맞아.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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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몇 번입니까? 6번 반복하셔서 1분 투자하셔서 내 실력이 확 나아지십니다. I'll ride, ride 또 나오네. I will의 줄임말이죠. 내가 뭐뭐 할 것이다. Ride, 탈 거다, 타다. Water slide, 물 미끄럼틀, 수영장에 있는 미끄럼틀 말하는 거죠. Many times는 여러 시간 아니고 여러 번입니다. 여러 번, 여러 배나 여러 번. 나는 물 미끄럼틀을 여러 번 탈 거야. 타고 또 탈 거야. 이런 얘기죠. Ride 아니고 ride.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R 발음입니다. Ride, ride. Ride, ride 아니고 ride죠. 우라, 우라를 한 박자에 라, 우라, 우라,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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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ride, I'll ride, I'll ride, I'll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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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ride, I'll ride, I'll ride, I'll ride, I'll ride. 마찬가지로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반복하세요. 네. Me too. 나도 그럴래. 나도 그럴래. Me too. 나도 역시. Too도 뭐뭐도 역시죠. I too 하지 않고 me too 합니다. I can't wait. 기다릴 수가 없어. Cannot의 줄임말이죠. Cannot, can't. 할 수 없다죠. 나는 기다릴 수가 없어. 그 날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다는 건 성마르다는 거죠. 그래서 가고 싶어 미치겠다. 가고 싶어 죽겠다. 라는 뜻이에요. I can't wait. 하고 싶어 죽겠네. 가고 싶어 죽겠네. 라는 뜻이에요. I can't wait. T가 잘 안 들리죠? 그래서 I can't wait.
못 가겠다는 거는 not이 붙으면 강조합니다. 기다릴 수 있다는 뭐예요? 뭐 할 수 있다는 I can wait. 약화된다 그랬죠. I can, I can, I can, I can, I can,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기다릴 수 있다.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못 기다린다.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I can wait. 마찬가지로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연습하세요. 예, 설명도 짧으니까 뭐 1, 2분 정도는 꼭 투자하세요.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현장 학습에 관한 이야기도 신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읽기 많이 많이 따라하시면 줄줄줄 한국말 보고 나오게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